은우야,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서 놀아. 옆으로 앉으니까 멀지.
재밌어? 어? 그만할래? 그만하고 수영할래?
아, 왜 밖에다 해?
수영할래?
밖에다 하면 안 돼.
수영할 거야? 잠깐 엄마 모래 털고.
아니, 왜 밖에다 뿌리니 도대체?
아니야, 모래 털 그러면은 힘들어. 그게 힘들더라.
오늘 살살.
어? 응? 이게 뭐야?
엄청 멋있다.
애기랑 같이 놀아.
배트맨이야? 나올 거야, 지금 나올 거야?
아.
이거 손들어 완전 짜증
소연아, 그거 먹는 거 아니야?
여기도 오래 갈 것 같아. 가? 어? 어, 발랐지. 계속 발랐지. 다행히 어제 제가 이걸 안 뗀다고 그래서 한 개 갖고 왔는데 아침에 보고 갔더니 또 똥이 딱 있는 거야.
아, 왜 나왔어? 왜 물, 물 들어갔어? 눈에? 그냥 나오면 지우야 뜨거워?
어제
쭈구리, 쭈구리.
이거
소연아, 뭐 먹어? 어, 알았어, 알았어. 엄마 들어갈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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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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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엄마 여기 있어. 짝짝짝, 짝짝짝. 아. 안 올 거야? 응?
진짜. 무하잖아. 끝났네.
우와, 아이, 재밌어. 이거 오빠한테 빌리자 그래야겠다.
소파 다 치우고 가야지.
아, 소파 때문에 안 되겠다.
어.
어. <laughs> 좋대, 채야.
소연이랑 놀아.
응.
골프를 힘들면 나중에 골프를 놔두면.
미치겠다.
어, 아빠, 아빠를 믿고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아니야, 아빠를 믿어. 손 놔, 손 놔, 손 놔고. 손 놓고. 아니야, 괜찮아. 할 수 있어. 어, 할 수 있어. 아니, 아빠, 아빠가 해줄게.
아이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빠가 잡아줄게.
안 돼, 안 돼. 무서워하잖아. 아이.
아! <laughs> 괜찮지? 할 수 있잖아. <laughs> 할 수 있지, 이제. 어.